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블랙커피의 6가지 역할. 많은 사람들, 심지어 블랙커피를 정기적으로 마시는 사람들조차도 그 음료가 체중 감량을 위한 훌륭한 촉매제라는 사실을 대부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적 또는 건강상의 이유로 체중 감량을 원하거나 비만으로 자신의 몸이 좋지 않은 경우 다이어트가 체중 감량 여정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이유로 다이어트에 들어간 사람들이 역시 궁금해하는 것은 내가 비록 다이어트에 돌입했다 하더라도 종래 마시던 커피를 계속 마셔도 되느냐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대답은 우선 블랙커피를 다이어트 식단에 포함시켜도 좋다는 것입니다. 블랙커피에는 클로로겐산이 함유되어 있어 체내 포도당 생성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식사 후 블랙커피를 마시면 몸에서 포도당과 지방세포가 덜 생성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블랙커피에는 또한 체중 감량 과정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블랙커피는 카페인이 풍부하기 때문에 신진대사 촉진에 도움이 되고 에너지 수준을 높여 배고픔을 억제합니다. 블랙커피는 저칼로리 음료여서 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매일 블랙커피를 마셔도 살이 찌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동 전에 블랙커피를 마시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는 신진대사를 크게 향상시켜 운동 세션에서 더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체중 감량을 위한 경우 블랙커피 혜택에는 체내 수분 함량 감소가 포함됩니다. 소변을 자주 보게 되면 체내의 과도한 수분을 줄여 일시적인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일단 체중 감량을 염두에 두고 블랙커피를 섭취할 경우 첨가물 없이 마셔야 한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